망고 카라멜 쇼콜라. 이 제품은 저희들이 지금 비 앞에 보시면은 지금 쇼콜라 시트라고요. 반죽이 있거든요. 네, 반죽 저희들이 반죽은 안 치고요. 오늘 사용한 제품은 이렇게 초코칩 브라우니라고요. 이렇게 완제품이 있거든요. 오늘은 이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뭐 시트를 직접 치는 게 아니라 쇼콜라 시트를 지름 8cm 원형 커터로 먼저 찍어주세요. 찍어주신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지름 3cm 원형 커터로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럼 가운데 부분이 파져 있거든요. 그러면 가운데 부분에 파져 있는 부분에 망고 카라멜을 짜주시고 냉동고에서 좀 굳혀주세요. 이게 바로 또 제품 그 다음 작업을 하게 되면은 망고 크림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한번 굳혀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굳히는 저희들이 미리 작업을 해가지고요. 저 굳혀놨거든요. 그날 그날 바로바로 하는 그 작업 방법이고요. 근데 이제 현장에서 할 때 미리 이런 슈가 도우 같은 경우는 미리 작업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슈가 도우를 반죽을 치신 다음에 2mm로 이렇게 길게 밀어 펴서 피켓칠을 해주세요. 그래서 지름 9cm 원형, 9cm 원형 커터로 찍어서 180도에 15분간, 좀 이따 슈가 도우를 좀 보여드릴 텐데 일단 설명부터 드릴게요. 슈가 도우를 이런 식으로 먼저 구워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조 방법은 일단 버터를 좀 부드럽게 먼저 좀 풀어주신 다음에 슈가 파우더를 넣고 좀 섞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1번에 계란을 서서히 투입하면서 좀 섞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채친 코코아 밀가루를 잘 혼합해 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냉장고에서 좀 숙성을 좀 시켜주세요. 처음부터 하면은 숙성 안 시키면 이게 또 반죽이 찢어지니까 좀 냉동고에서 어느 정도 굳히신 다음에 2mm로 밀어 펴서 지름 9cm 원형 커터로 찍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게 지금 슈가 도우입니다. 이게 이 제품을 뭐 그날 하시는 것보다 미리 작업하셔가지고 미리 놔두시면은 그래서 작업이 그래도 수월하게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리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슈가 도우를 놔두시고 망고 카라멜 짜주신, 이제 망고 카라멜 이제 그 냉동고에서 얼었으면은 이렇게 코팅용 초콜릿, 저희들 오늘 같은 경우는 코팅용 초콜릿에 너트류가 들어간 코팅용 초콜릿을 이렇게 코팅을 씌웠습니다. 그러니까 윗면만 남겨주시고 밑부분하고 옆부분 이렇게 다 코팅 시켜주신 다음에 바로 슈가 도우 윗부분에 바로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러신 다음에 토핑 망고 초콜릿 가나슈 이렇게 원형으로 달팽이 모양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윗부분에 코코아 파우더 뿌려주시고, 지금 사진과 같이 저희들은 오늘 뭐 미니 프레첼 과자라고요. 이게 외국 과자 가면 많이 있더라고요. 한 봉지에 크게. 그래서 그걸 사용했고요. 그래서 미로아랑 장식용 픽, 금박 등을 이렇게 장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쇼콜라 시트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콜릿하고 버터를 먼저 좀 녹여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노른자와 채친 가루, 그 나머지 가루죠. 채치신 다음에 덩어리 없이 잘 혼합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2번에 80% 이상 올린 머랭을 한 두세 번에 나누어 잘 섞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오븐에서 165도에서 170도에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좀 구워주시면 됩니다. 지금 시원한 모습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미로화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데코레이션은 뭐 매장에 맞는 뭐 제품 쓰시면 뭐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은 오늘은 뭐 프레첼하고 뭐 미로화를 사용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했습니다. 그리고 슈가 도우 제조 공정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것도 버터를 부드럽게 풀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슈가 파우더를 넣고 좀 섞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계란을 조금씩 조금씩 투입해서 좀 섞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채친 코코아와 밀가루를 잘 혼합해 주시면 됩니다. 슈가 도우도 미리 작업을 좀 해 놓으셔서 냉장고에 좀 보관해 주셨다가 좀 사용하시면 좀 되고요. 그리고 충전물 망고 카라멜이죠. 이거 설명드리겠습니다. 갈색 사탕 물엿 125도까지 좀 끓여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망고 퓨레, 저희들 제품 중에 올덴버거 휘핑크림이라고 있거든요. 혼합해서 다시 한번 끓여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두 번째 했던 것을 1번에 놓고 108도씨에서 110도까지 온도를 올려서 좀 섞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버터를 혼합한 후 옐로우 색소를 좀 넣으셔서 적당히 좀 망고 색깔 나게끔 좀 그런 식으로 혼합해 주세요. 그리고 토핑 설명드리겠습니다. 밀크 다크 초콜릿을 혼합해서 좀 녹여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망고 퓨레 휘핑크림을 끓이시고 2회 전화당, 전화당 사용하지 마시고 물엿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혼합하시고 3번에 초콜릿을 혼합해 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녹인 카카오 버터와 앵커 버터를 4에 다시 혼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화이트 럼을 섞고 굳힌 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